안녕하세요, 루민입니다. 이번에는 오므라이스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그 전에 만들어 본 초미니 사이즈의 오므라이스예요. 그래서 이걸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일단 접시고요. 이거는 다이소에서 그 쿠키 커터 그건데요. 이거 3종 세트가 있는데 그래서 제가 이걸 가지고 이렇게 그릇을 3개 만들어 봤어요. 근데 저는 이것 중에서 이게 제일 이쁠 것 같아서 이거를 선택했습니다. 그릇은 플라스틱 점토로 만들었어요. 아, 그리고 친구가 이거 영상을 보는데 소리 잡음이 난다면서 알려주더라고요. 그게 선풍기 소리였는데 제가 그래서 원래 제가 손에 땀이 좀 많아서 선풍기를 켜놓고 영상을 찍거든요. 그래서 선풍기 잡음이 좀 일어나나 봐요. 그래서 제가 그거 유의하면서 찍겠습니다. 그 다음에 섞을 곳과 섞을 것 하고 레진 하고 목공풀 붙여야 되니까. 그 다음에 점토는요, 천사점토 준비했고요. 그 다음에 물감은 노란색과 빨간색 하고 핀셋과 샐러드 파우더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이쑤시개는 한 개나 아니면 두 개 준비하시면 돼요. 일단 여기 이게 아닌데 어디 있지? 아, 여기 있다. <laughs> 죄송합니다. 여기 위에 올려줄 오므라이스 그 계란을 먼저 만들어줄 거예요. 이제 점토를 꺼내서요. 지금 점토도 많이 안 남았거든요. 이거 하고 130g짜리 조금 남았는데, 조금이라기보다는 한 반보단 많이 남았는데, 그래서 노란색으로 조색해주세요. 제가 시간이 없으니까 미리 조색을 해주고 올게요. 네, 제가 조색은 해주고 왔어요. 이렇게 노란색을 해주고 이제 요거 그릇의 크기에 맞춰서 이제 조절을 해줄 텐데요. 저번에 만든 이거는 너무 초미니 사이즈였어요. 그래서 안 이뻐요. 그리고 이거 다 써도 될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살짝 마름모 느낌? 이런 식으로 해주고요. 아, 출처는 저는 네이버 이미지 같은 거 여러 가지 보고 왔고요.
이런 식으로 저는 요 정도 크기로 해줄게요. 안 이쁠 것 같은데? 아, 그리고 영상은 그 아주매님 영상 보고 왔습니다. 제가 러블리미니님이랑 아주매님 그 영상 많이 보거든요. 아이고, 비대칭이다. 제가 피아노 대회가 얼마 일주일 정도밖에 안 남았거든요. 그래서 요즘 학원을 갔다가 늦게 와가지고 네, 이런 식으로 올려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위에 올라가 밥을 이제 해줄 건데요. 밥은 그냥 천사점토 조금 떼어내셔서 이쑤시개로 긁어서 표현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거 작업까지 하고 올게요. 네, 이렇게 밥을 표현해주고 왔는데 뭔가 아이스크림처럼 됐어요, 이게. 얘들이 왜 이렇게 붙어있니? 접시가 작은 것 같아요. 네, 이런 식으로 해주고 이제 소스 먼저 말고 전 샐러드 파우더로 먼저 해줄 거예요. 저는 이거 수제 샐러드 파우더인데 조그만한 마을 그거 있잖아요. 조그만한 마을 그거 스펀지로 만든 건데요. 근데 사는 것도 괜찮은데 저는 이거 샐러드 파우더를 제가 스펀지를 필요해서 샀는데 이게 스펀지로 샐러드 파우더를 만들 수 있다고 해서 그냥 산 거거든요. 스펀지도 필요할 겸 해서. 네, 일단 여기다가 레진을 짜줄게요. 날라갈라 그래, 선풍기 때문에. 고정할게. 또 매직 테이프? 고마운 친구 매직 테이프네요. 샐러드 파우더는 그냥 그거 없이 물감 아무것도 없이 해도 될 것 같은데? 근데 제가 오므라이스를 아주매님 영상을 봤나 안 보고 했나 안 보고 했나 모르겠어요. 그게 아주매님인지 아닌지 모르겠어. 헷갈려요 지금. 이렇게 해주고 양은 대충 저는 눈으로 보고 하거든요. 오늘 여기 있는 거 써야지. 이렇게. 이거는 신청이 들어오면 해드릴게요. 신청 많이 많이 해주세요. 이 정도면 될 것 같은데? 충분할 것 같아요. 이 정도면. 하고 올려줄게요. 핀셋으로 올려줄게요. 저는.
어머, 안 붙여져. 제가 이거 붙여주고 올게요. 네, 이렇게 올려주고 왔는데 좀 남았어요. 이거는 뭐 어쩔 수 없이 쓰레기통으로 직행이죠. 네, 다음에는 케첩을 만들어 볼 건데요. 케첩은 여기 스푼 위에다가 해줄게요. 이거는 원래 제가 짤주로 하려고 하다가 이거 소량 때문에 짤주를 쓰는 건 너무 아까울 것 같아서 지금 고민 중이거든요. 제가 그리고 제일 작은 짤주가 없어가지고 지금 진짜 고민 중이에요. 하고 빨간색 물감. 이 스푼은, 이거 수저는, 예, 수저래. 이거 숟가락은 쪼마 거거든요. 쪼마에서 레진 사면 같이 오는 그거? 어머. 좀 진하게 해줄게요. 이런 식으로 해주고, 제가 한번 제일 작은 그게 있는지 한번 보고 올게요. 네, 딱 한 개 남아있던 거 가져왔습니다. 벌려서. 근데 색깔 좀 연한데? 조금 더 섞어줄게요. 몇 시지? 16분? 빨리 해야 돼. 20분에 숙제해야 돼요. 아이고. 카메라 이탈. 저희에게 주어진 시간은 단 없어요. 빨리빨리 해야 돼요. 이 정도면 되겠죠? 나머지는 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해서 자도 필요할 것 같아요. 자로 긁어줘야 되니까. 헐, 안에 공기 들어갔어. 끝쪽으로 모아서 진짜 이런 거 한다고 요거, 아이고, 요거 그거 지퍼백 써보는 건 처음이에요. 가위도 필요할 것 같아요. 가위가 어디 있지? 아, 여기 있다. 잠시만요. 자르고 있는 거라. 네, 잘라줬고요. 제발. 헐. 이게 뭐니?
헐, 망했어. 제가 수습 좀 하고 올게요. 네, 수습하다가 망할 것 같아서요. 지금 여기 레진도 묻었거든요. 네, 이상 망한? 아, 진짜 이거 소스만 잘 짰어도 진짜 안 망했는데. 네, 이상 오므라이스 강자였습니다. 빠이빠이, 안녕. 아, 저 이제 영상 자주 못 올릴 수도 있어요. 주말에도 진짜 시간 내서 올릴게요. 안녕.